한국인의 장 건강과 면역력에 좋은 대표 여름채소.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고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가득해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되는 바로 가지입니다. 가지는 저열량, 저탄수화물, 풍부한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로 이 보라색 채소 하나면 건강을 꽉 잡을 수 있죠. 가지를 소금물에 살짝 담갔다가 찜기에 오 분 정도 찌면 조직이 단단해지고 영양분 손실 없이 본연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. 어떤 요리든 가지를 너무 오래 익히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그러면 가지와 궁합이 좋은 한국형 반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가지 무침. 찐 가지에 식초, 참기름, 다진 마늘, 파, 깨 양념에 버무린다. 두 번째, 가지전. 가지를 얇게 썰어 계란물과 부침가루로 튀겨낸다. 세 번째, 가지볶음. 가지와 양파, 청양고추, 당근 등 채소하고 함께 볶는다. 올리브유나 참기름을 살짝 두르고 센 불에 빠르게 볶아야 물컹해지지 않아요. 네 번째, 가지구이. 팬이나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해 얇게 구우면 고소함이 살아나죠. 반찬 국삼 김치, 두부, 잡곡밥 등 담백한 한식 반찬과 어디에나 잘 어울리며 가지는 평범한 한 끼 식사를 건강하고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한국인의 채소입니다.